안녕하세요. 안 하실 거잖아요. 장대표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며칠 전에 쿠팡에서 로켓그로스 요금 부과 정책이 많이 바뀔 거라고 공지가 나왔는데요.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해당 주제로 컨텐츠를 다루시는 분들의 영상을 쭉 다 보았는데 대부분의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대비하자로 방향이 좁혀지는 것 같아 제 솔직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로켓그로스 변경 정책 이대로 가면 로켓그로스 무조건 100% 망합니다. 로켓그로스 정책 만드신 임원분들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바꾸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판매자를 위한 건 절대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쿠팡의 흑자를 위한 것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요. 뭐 나머지 비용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이해되는 부분이에요. 뭐 박스 사이즈별로 요금 부과하는 거라든지 입출고 비용이 붙는 거라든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항목에 있는 반품 관련 사항, 이게 진짜 문제입니다. 저는 이거 처음에 보고 제 눈을 의심했어요. 판매자분들은 반품 비용으로 나갈 돈을 다른 데서 세이브를 해야 하냐? 그러면 제조 사입 단가를 낮추거나 판매가를 올려야 되는데 이게 단순하게 판매가 10,000원에서 20,000원으로 올려, 뭐 제조 사입 수량 1,000개에서 10,000개로 늘려, 이런 단순한 의사결정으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다양한 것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부분인데 이런 정책을 내세우기 전에 본인들 반품 정책이나 먼저 잘 세우고 관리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최상, 상, 중 이렇게 나누는 반품 기준부터 엉망입니다. 기계가 아니라 반품을 처리하는 사람이 본인의 기준에 의해 상, 최상을 분류하기 때문에 최상인 상품이 아닌데도 최상이라고 하거나 최상인 상품을 상, 중으로 분류하거나 하는 것들도 태반입니다. 셀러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실제로 반품된 제품을 받아서 보니까 이게 왜 최상이야? 이게 왜 상이지? 하는 것들도 태반입니다. 검수는 쿠팡 측에서 자기들이 정한 공정한 기준도 없이 진행해놓고 반품 비용을 판매자 부담으로 하겠다고요? 단순 변심 제품의 반품 배송비까지요? 생각만 해도 눈앞이 깜깜해지는데 예를 들어보자면 black consumer라고 불리는 똑같은 의류 사이즈를 다르게 3개 사서 뭐 X-large, large, small을 산 다음에 2개를 반품하거나 여름철에 선풍기 30일 무료 반품 이용해서 사용했던 상품을 반품하고 그런 분들에 대한 현실적인 대응책이 마련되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대체 그 대응책을 왜 판매자들에게 떠넘기려고 하는지 저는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식품 쪽에선 어떤 이야기까지 나오는지 아시나요? 식품을 10개를 사서 한두 개가 상했거나 물러서 왔거나 배송 상태가 불량이다 라고 고객센터한테 얘기를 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폐기 후 환불해준다고 하는 그런 쿠팡 이용 꿀팁이 커뮤니티에는 떠돌고 다닙니다.
그리고 쿠팡 로켓그로스 팀 반품 관리는 잘 되나요? 평균적으로 제품 100개를 반품을 받으면 10개 정도 반품 재고가 틀어집니다. 90개는 최상, 상, 중, 하로 나뉜다고 하지만 대체 나머지 10개는 어디로 사라졌는지 파악도 안 되고, 물론 그것에 대한 보상을 판매분 정산으로 해준다고는 하는데 그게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판매자분들은 알 길도 없죠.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넘어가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커머스 8년 차인 제가 개인적인 견해로는 공지는 저렇게 했지만 아마 100% 실적용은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반품 비용 쪽에서 구멍이 굉장히 많이 보이기 때문에 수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카테고리마다 반품 기준을 어떻게 만들 것이며 반품일을 어떻게 상이하게 할 것인지, 반품을 언제 받을 것인지, 반출은 언제 어떻게 한다는 것인지 등 명확한 가이드라인 없이 애매모호하게 공지만 한 줄 틱 올라온 상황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쿠팡 정책 담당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기존 쿠팡 판매자들 반드시 대거 이탈합니다. 많은 판매자들이 네이버 앱으로 갈아탄 뒤에는 이미 늦습니다. 우리가 로켓 배송으로 넘어가길 원하나요? 쿠팡 로켓 배송 팀은 판매자분들에게 발주 많이 주겠다, 상품 등록 바로 해주겠다, 상세 페이지 썸네일 변경 빠르게 도와주겠다, 전담 인원이 붙어서 제품 노출을 잘 시켜주겠다, 건바이건으로 판매하는 것보다 한 번에 납품하고 정산 크게 받는 게 좋지 않냐, 이런 여러 가지 이점을 어필을 하면서 로켓 배송으로 넘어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로켓그로스를 하다가 로켓 배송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100만원 쿠팡 체험단 체험비 내고 판매자가 제품 무상 제공해서 쿠팡 체험단 강제로 해야 된다. 그렇다고 체험단을 하지 않으면 발주 적게 준다 그러죠. 그리고 연말 재계약 시즌이 되면 뭐해요? 성장장려지원금 내라고 저희한테 부담 주시는데 그거 성장장려지원금 마음에 안 들면 발주가 줄어든다. 그것도 마음에 안 들면 로켓 배송 하지 말아라. 그러면 판매자들은 로켓 배송도 나가야 하고 로켓그로스도 이미 나가버렸고 판매자들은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제가 공지를 보고 진짜 궁금했던 게 도대체 이런 정책을 누가 어떤 방식에 의해 만든 건가요? 로켓그로스 내부 인원분들이 전부 다 동의는 했나요? 이대로 가면 판매자들은 쿠팡에서 더 이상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이분들 전부 네이버로 갈아타게 생겼어요. 쿠팡이 네이버를 이제 따라잡았으니까 판매자 너네들은 이제 못 벗어나 하고 이런 정책을 내면 너네 그냥 강제로 따라, 싫으면 나가, 뭐 이런 건가요? 쿠팡은 이런 행보를 보이고 있지만 반대로 앞으로의 네이버는 쿠팡을 견제하기 위해 엄청난 배송 정책들과 어마어마한 혜택들을 판매자분들에게 쏟아낼 겁니다. 해당 공지가 수정 없이 실적용이 된다면 판매자들은 네이버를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표님들, 유튜버분들, 개인 셀러분들, 쿠팡에 몸담고 계시는 그 어떤 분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목소리를 많이 많이 내어주세요. 그게 뭉치고 뭉쳐서 힘이 돼서 로켓그로스 정책 담당자분들에게 우리의 메시지가 전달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 소리 높여 의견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온라인 판매 절대 쉽지 않습니다. 매달 매해가 고난이고 언제 어디서 악재가 겹칠지 모르는 일이에요. 그런데 거대 공룡 플랫폼인 쿠팡에서 소위 말하는 판매자 죽이기 정책을 낸다라. 이게 과연 궁극적으로 소비자를 위한 일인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하기 힘듭니다. 이 영상이 쿠팡 정책 개선에 초석이 될 수 있길 바라며 지금까지 속상하잖아요 장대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